네네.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다섯 시 넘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여기서 저기 침을 맞고 치료 좀 하고 지금 치료받고 지금 가는 숙소로 가는 이동 중입니다. 아휴, 너무 너무 지금 허리가 아파서 치료 좀 받고 가는 중입니다. 숙소 숙소가 여기서 숙소가 여기서 한 백 미터? 백 미터 정도? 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백 미터. 아휴, 그쪽으로 와. 그쪽으로 나가지 말고. 차 쌩쌩 다니는데 이 사람아. 숙소가 숙소로 가고 있어요. 이따가 저희 팀원들이, 팀원 회장님이 선수들 격려 차원으로 여기 <clears throat> 저기 어디로 오셔서 한턱 쏘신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아서 숙소에 가서 이제 숙소에 가서 좀 쉬다가 좀 준비하다가 그러다가 나오려고요. 여기 이거 횡단보도가 없어가지고 위험하다.
찍어내야지.
응? 아니, 그쪽으로 오면 안 되죠. 횡단보도가 있는 저쪽에 있는데 횡단보도가 없어갖고 차가 막 다녀갖고 이거 큰일 났다. 저쪽으로 횡단보도로 이동해가지고 횡단보도가 있는데도 여기 신호등이 없어요. 신호등이 없는 관계로 저희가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.
여기 로드맨에서 뭐 없나?
천천히 이동하고 있어요. 에?
뭐 과일도 아무것도 없나 봐 여기.
아이, 가만 있어봐. 좀 과일을 뭐 좀 과일을 왜 찾아? 과일 잔뜩 있는데 집에 숙소에.
어, 내가 이거 못 먹어 이거 사고.
그럼 왜 그걸 샀어? 여기 신호등 없는 거 그냥 건너는 거야 뭐야? 손 들어.
내가 건너야 돼 여기.
손 들어. 손. 손. 손 들어. 손 들어. 손. 손 들어. 손. 손을 들어. 손. 이거 손을 들어. 저기 우리 우리 숙소가 저쪽이냐, 어느 쪽이냐, 저쪽이냐, 어디 쪽이냐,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이 길 많은 데를 저쪽으로 나가야 보일려나? 여기 잘 안 보이네, 숙소가. 아유, 음, 여기서는
빨리 나가.
진짜. 야, 이거 퇴근 시간 되니까 엄청 차들이 돌고 도네, 이쪽으로. 어우, 백 미터, 백 미터 정도 가면 될 줄 아는데 이게 간판이 더네. 아까 좀 한참 걸어 올라가 가지고 백 미터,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질 못하니까 큰일나, 큰일나. 다친다. 그거 타다가 골로 갈 수 있어. 그거 저거 킥보드, 애들 킥보드 타는 거 위험해요.
그 앞에서 숨어 있잖아.
막 두 명씩 타고 그래가지고, 응? 두 명씩 타고 그래가지고 위험해요. 아유, 젊을, 젊음이 좋긴 한데 너무 위험하지 또. 어디더라?
야, 왔다니까.
응. 아니, 아까 저기 회장님, 회장님 모인다는데, 우리 모이라는 데는 어디야? 저쪽인가? 아, 저 숙소에서 저쪽 맞은편으로 이십사 편의점. 아, 참, 여기 처음 와갖고 힘드네요. 어디서 꺾은 것 같은데, 아까? 저쪽에서 꺾어서 가라는 것 같은데?
저기 안에서.
그, 그 저기 우리 밥 먹은 데서 어디서 꺾어 갖고 가라는 것 같은데? 이거 너무 꺾어 온 거 아니야? 여기로, 여기서 물어봤잖아. 아, 이거 헷갈리네. 이거 멀리 와, 와가지고 헷갈리네. 좀 영상을 접고선 찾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